이강인이 모든 걸 뒤집어 쓴 채 설영우와 정우영은 어떤 입장문도 내놓지 않고 있으며 이강인의 사과로 인해 조용히 묻어가길 바라고 있는 듯합니다. 2022 항저우 아시안게임 와일드카드로 황선홍호에 합류한 설영우는 고참으로서 한국의 아시안게임에서 정우영과 조영욱의 연속골이 터진 한국은 결승전에서 숙적 일본을 2대1로 누르며 우승했고 이강인 정우영과 함께 병역면제를 받았습니다. 눈에 띄지도 않던 선수가 갑자기 대표팀에 차출되면서 군면제를 받았고 또한 성인 대표팀에선 벤투 감독은 명단에도 올리지 않았지만 클린스만은 바로 영입했는데요. 정몽규가 회의를 거치지 않고 직접적으로 클린스만을 영입하면서 현대의 소나기에 놀아났다는 말이 나왔습니다. 대표팀 차출의 대부분 울산현대와 전북현대 선수들로 꾸린 것이며 폼이 좋은 선수들은 명단에 오르지도 못하고 설영우 같은 눈에 띄지 않던 선수들이 대거 들어오면서 수비라인은 아예 울산현대 선수들로 기용했는데요. 특히 설영우는 손흥민의 은혜를 잇고 하극상을 펼쳤습니다. 이강인 정우영보다 형인 설영우가 주도적으로 동생들을 끌고 다닌 게 아니냐는 반응이 나오고 있는 것인데요. 설영우의 열애설이 터지면서 이강인도 동시에 터졌고 나중에 알고 보니 설영우가 소개해줬단 것이 사실화였고 연애는 당연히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표팀에 차출되어 경기를 앞둔 선수가 경기 전날과 당일에 만나러 가는 것은 아니라는 여론이 들끓었는데요. 이때도 이강인만 총대를 메고 욕을 먹었을 뿐 설영우는 잡아떼며 아니라고 우기기만 했습니다. 지금의 탁구게이트와 같은 행동을 보이고 있습니다. 설영우는 처음 성인 대표팀에 차출되고 손흥민이 전술 코치를 하는 등 많은 도움을 주었지만 결과는 하극상으로 되갚았습니다. 또한 카타르 월드컵에서 설영우는 손흥민을 언급했는데요. 카타르 알라이안 에듀케이션 시티 스타디움에서 치러진 대한민국과 사우디아라비아 16강전에서 1대1 동점으로 끝난 후 승부차기를 통해 4대2로 대한민국이 8강에 진출했고 이날 경기가 끝나고 경기장을 빠져나온 설영우는 기자들과 인터뷰에서 사우디와의 힘든 경기에서 끝까지 서로 열심히 경기에 임할 수 있었던 놀라운 이유를 밝혔습니다. 설영우는 흥민이 형께서 대표로 저희한테 절대로 골 못 넣어도 된다고 말씀하셨다고 운을 뗐고 경기 결과 모든 책임은 자기가 질 거란 말을 했다며 주장 손흥민이 대표팀 선수들에게 한 말을 공개했는데요. 설영우는 저는 그때 우리는 절대 안 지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흥민이 형이 그런 말을 하니까 저뿐만 아니라 모든 선수들이 동기부여가 됐고 힘이 났던 것 같아요 라고 인터뷰했습니다. 손흥민은 대한민국 대표팀 주장으로 대표팀 선수들에게 부담을 갖지 말고 경기에 임하라는 의미로 이러한 말을 한 것으로 보이는 주장의 품격입니다. 이날 손흥민은 풀타임과 연장전 경기까지 소화하며 승부차기에서도 첫 번째 키커로 나와 골을 넣는 모습을 보여주며 자신감을 심어주었고 이날 경기에서 상대팀 사우디아라비아 5번 선수가 자신을 밀치며 머리채를 잡거나 황희찬의 목을 조르기까지 했지만 이에 휘둘리지 않고 경기를 끝까지 잘 소화해내며 승부차기로 승리의 8강을 확정짓는 순간에도 손흥민은 사우디아라비아 선수들 한 명 한 명에게 다가가 위로하며 안아주는 모습이 포착되면서 해외에서도 대인배라며 반응들을 보였고 해외 팬들도 응원한 우리 대한민국의 우승은 국가대표 태극마크를 달고 손흥민의 마지막일 수도 있는 아시안컵을 송두리째 뽑아 망가뜨린 만행입니다. 탁구게이트가 터지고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경기가 끝난 후 설영우는 기자와의 인터뷰에서 언행불일치를 보여주었는데요. 축구 선수가 축구 외적으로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항상 그런 마음으로 항상 임해왔고 그렇게 앞으로도 할 예정이라 말하며 자리를 떴고 팬들에게 사인을 해주던 설영우는 기자들의 요청을 받은 구단 직원의 권유에 다시 믹스트존으로 돌아와 설영우는 아시안컵 준결승 전날 발생한 대표팀 내 충돌에 관한 질문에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어떤 게 있을지 잘 모르겠고 할 수 있는 말이 없는 것 같다고 말을 아끼며 자리를 벗어났습니다. 앞서 진행된 기자회견에서 홍명보 울산현대 감독이 설영우와 관련된 질문에 아직 연루된 것인지 확인이 안 돼 있어 드릴 말씀이 없지만 이제 국가대표 선수니까 예전보다 높은 도덕, 생각들을 가지고 가야 한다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제 식구 감싸기에 들어간 것으로 보이는 행동인데요. 또한 설영우가 아시안컵 동안 해외 스카우터들에게 눈에 띄면서 해외 진출을 할 수 있다는 기사가 나왔지만 홍명보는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홍명보 감독은 설영우는 울산의 중요한 선수이자 울산에서 성장하고 혜택도 받은 선수라며 앞으로 1년을 팀에서 잘 마무리하고 팬들을 포함한 모두에게 박수받으며 더 높은 곳에 도전하는 상황을 만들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할 것이며 설영우가 국가대표팀 일정을 마치고 팀에 복귀했을 때 서로 생각을 잘 이야기했다. 서로를 잘 이해하고 있다고 뜻을 보였습니다. 국가대표팀에서도 주전 풀백으로 올라선 설영우는 유럽행을 원한다는 뜻을 공개적으로 밝히기도 했는데요. 설영우는 지난 3일 호주와 아시안컵 8강전을 마치고 유럽팀의 영입 제안을 받았다며 적지 않은 나이인데다 유럽에서 뛰는 사이드백 선수가 거의 없기 때문에 제가 그런 선수가 되고 싶다고 말하며 해외 진출의 야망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설영우가 누구 때문에 여기까지 왔는지 누구 밑에서 어떤 가르침을 받았는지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설영우는 주목받지 못하는 선수였고 나이도 27이란 나이에 대표팀에 차출되었기 때문에 실력면에서 높은 평가를 받지 못하던 선수인데 현대가 쭉 이어지면서 설영우가 차출되자 의아하다는 반응도 적지 않았습니다. 이강인 뒤에 숨어 비굴한 설영우를 보는 시선이 곱지 않은 현실입니다. 홍명보가 국가대표 감독으로 지목되면서 여론은 갈리고 있지만 홍명보는 축구협회로 김판곤을 끌어들이고 김판곤과 함께 벤투를 영입한 인물인데요.
It's always when we play Bukit Jalil, in a full stadium, spectator, supporters, beautiful.
김판곤이 그동안 해왔던 대표팀의 운영 시스템, 한국 축구대표팀의 축구 스타일인 주도적이고 능동적인 공격 축구라는 명확한 색깔과 비전을 내세우면서 확고한 정체성 구축 등 그의 체계적인 업무 능력은 가히 독보적이라 말할 수 있을 정도로 대체 불가에 가까운 사람이었으며 그러나 말레이시아 축구 국가대표팀의 적극적인 러클로 감독으로 떠나가면서 축구인들이 김판곤의 능력을 높이 인정하면서도 떠난다는 사실에 그 자리가 대체하기는 사실상 어려울 거라 말했으며 김판곤급의 자원은 찾기가 어렵기 때문에 예전의 수준으로 다시 돌아가는 건 아닌지 상당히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I think this.
김판곤이 공들여서 어렵게 만들어 놓은 축구 철학과 시스템을 그 자리에 이때까지 무능한 행정력을 보인 이용수와 황보관이 복귀해서 행정 시스템을 망쳐놓고 있어 다시 과거로 후퇴하는 건 아닌지 팬들의 큰 우려를 사고 있는데, 예상대로 이용수가 김판곤의 자리를 메꾸면서 여러 만행을 저질렀고 결국 2023년 1월 4일 사임하였고 후임은 그와 비슷한 시기에 함께한 인물인 마이클 밀러입니다. 최종적으로 그가 한국 축구계를 맡은 단 4년 동안 한국은 정말 최고의 전성기를 맞으며 수많은 업적을 세웠는데, 상술한 업적과 행정체계를 종합해본 결과 2002년 신화의 숨은 주역이었던 가사면 전 사무총장 이후로 대한축구협회의 최고의 행정가라는 사실에 이견이 없습니다. 가사면과 달리 김판곤은 현재 축구협회를 장악한 자들의 밀려버린 비운의 행정가였다는 점으로 남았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 김판곤이 남긴 유산은 모두 숱한 성적을 내고 물러났으며 이제 다시 정몽규와 황보관 체제에서 다시 수많은 대회를 4년간 준비해야 하는 상황이 되었는데, 이 4년의 성과에 따라 그동안 한국 축구가 성장했던 건지 아니면 김판곤의 능력이 상상을 초월했던 건지가 확인될 것이란 말과 함께 두고 보자는 말이 있었는데, 김판곤이 떠난 후에 축구협회는 클린스만과 함께 형님 동생하며 축구협회를 흔들어버린 결과 최고의 선수들을 기용하고도 졸전을 펼치는 등 최악의 길을 걸었습니다. 결과적으로 김판곤과 벤투가 한국 대표팀을 선진 축구 시스템으로 만든 건 사실이나 김판곤과 벤투가 떠난 겨우 2년이란 시간 만에 원래 제자리인 썩을 대로 썩은 상황으로 돌아갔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